조재연 대법관 들으세요. 오늘은 그렇게 조잡하게 증거인멸, 조작 증거 단장 그만두세요. 왜 불법 선거 재검하는 날에 왜 촬영을 허용 안 합니까? 녹화 방송하는 거 오픈하세요. 당신이 도대체 무슨 권리로 부정 엄폐 조작을 앞장서서 하는 겁니까? 중앙선관위하고 조재연하고 무슨 작당을 하고 있어요 지금? 왜 둘이서 주고받고 치고받고 난리예요? 5천만 국민의 참정권이 걸려있는 이 재검을 왜 조재연이 무슨 권리로 이렇게 엄폐 조작하는 것입니까? 당신이 이러고도 살아남기를 원합니까? 헌법을 짓뭉개고 직권남용을 한다면 당신은 자손 대대로 응징와 무거운 헌법에 적용이 되어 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국민들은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똑바로 하세요. 당신의 무슨 권리로 국민의 참정권을 도둑질해가는 거를 엄폐 조작을 한단 말입니까? 당신이 북한 사람입니까? 텔레반하고 한패입니까?
아싸! <laughs> 맞다!
텔레반이 문재인한테 공조하라고 한다면서요?
문내반, 문내반.
중국, 텔레반 다 윗사람들이네요. 보니까. 조재연, 당신은 문슬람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사법동기? 행정변호사, 행정관으로 있다가 변호사에서 발탁돼가 대법관까지 된 고속승진! 참으로 가당찮고 어이가 없군요. 어디서 오만불손하게 증거도 채택 안 해주고 자기 마음대로 동네 반장 선거입니까? 동네 반장 선거입니까? 나라의 운명이 걸린 국민의 참정권입니다. 어디서 직권남용을 한단 말이에요? 단장 못 뽑고 내려오세요. 조재연은 단장 사퇴해야 돼요. 국민한테 응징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이 이대로 한다면 할복자살이라도 해야 합니다. 진실 여부를 밝히지 않으면 조재연은 반드시 헌법에 의해서 무거운 짐을 받고 역사의 죄인으로 남을 겁니다.
천대엽에 이어서 당신이 더 잘났다고 엄폐 조작하는 거 자신이 생겼습니까? 조재연, 말해보세요. 당신이 무슨 권리로 국민의 참정권을 엄폐 조작하고 촬영도 무시하고 왜 증거를 채택 안 합니까? 불법선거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왜 채택을 안 합니까? 당신이 이러고도 살아남기를 원합니까? 조재연! 당장 사표내라! 도대체 사가기가 그지없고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거예요? 조재연! 당신이 대법관이면 5천만 국민의 참정권을 유린을 해도 된단 말입니까? 참으로 가당치도 않습니다. 문슬람하고 사법동기라 해서 변호사가
양천경찰서 경비과장이
보석성진에서 대법관 됐다고 해서 5천만 국민 참정권을 이렇게 사기질하고 엄폐 조작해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해당하여
우리 국민이 개돼지로 보입니까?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등 관련
조재연, 대답해봐요!
있습니다.
당신은 역사가 무섭지 않아요?
검찰에 외친 해산명령에도 불구하고 해산하지 않는 것은 집시법에 의거 해산명령 불응죄로 추가 처벌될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불법 집회를 중단하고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조재연, 오늘
현장에 있는 구청 방역팀 경찰관들의 안내에 따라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양천상일 기동대 채증팀이 여러분들의 불법 행위를 채증하고 있습니다.
조재연, 지금 현장에서는 절대적으로 원고 측의 변호사가 원하는 대로 응해줘야 합니다.
말씀드립니다. 중단하고
당신은 증거를 철저하게 채택해서
2명 이상이 모여 피켓을
법으로 논리를 따지면 되는 것입니다.
집회 시위에 해당하여 사법조치될 수 있습니다.
대법관의 자리가 당신 마음대로 헌법을 주물고 참정권을 유린해도 된다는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3차례 해산하지 않고 있어 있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조재연, 당신이
양천상일 기동대 채증팀이 여러분들의 불법 행위를 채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즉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조재연, 당신이 아무리 국민들을 뭉개고 이래도 벌써 불법 선거의 증거는 다 나왔습니다. 차고 넘쳐요. 그렇게 조잡하고 그렇게 굴욕스럽게 문텔레반에 쫄병이 되는 그런 반란은 일으키지 말란 말입니다.
당신이 이런 반란을 일으키고도 살아남기를 원합니까? 조재연! 대답해봐요, 조재연! 당신이 뭔데 우리 국민의 참정권을 유린하고 엄폐 조작하고 불법 선거의 재검 현장은 당연히 증거가 촬영이 돼야 되고 5천만 국민한테 전부 다 오픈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본인데,
계속하세요.
이것이 기본인데 조재연은 꼭 지켜야 합니다.
괜찮아요.
법을 지켜야 합니다. 법을 유린하면 안 됩니다.
뭐 하는 거야, 여기?
조재연 똑바로 했어요. 똑바로 해. 조재연 똑바로 하라고. 조재연 똑바로 해. 국민의 투표권을 유린하지 마. 야, 꺼져. 야, 꺼져, 꺼져. 꺼져. 재수 없어. 꺼져. 어디서 양아치 같은 게 지랄이야. 야, 꺼져. 꺼져. 재수 없어. 조재연은 증거를 확실하게 채택하고 녹화 오픈하세요. 녹화 중계를 해야 합니다. 미국에도 그렇게 하고 선진국에서는 그렇게 합니다. 여기가 북한입니까? 여기가 중국입니까? 가당치도 않게 법관 주세에 5천만 국민의 참정권을 우롱하는 이 무자비하고 몰상식한 조재연 대답하시오! 국민 앞에 할복 자살하라! 역사의 죄인으로 용서를 하지 않을 것이다. 당신이 천대엽을 물리치고 엄폐 조작에 자신이 있다 이 말이지. 잘 알고 있어. 정체가 다 드러났다고. 조재연 정체 다 드러났다고. 그 죄를 누가 받아야 될 것 같아? 당신이 오롯이 퇴직해도 죽을 때까지 자손까지 이 역사의 죄는 받게 되는 것이야. 어디서 대한민국의 참정권을 엄폐 조작하고 증거를 묵살시키고 그 차고 넘치는 증거를 전부 다 감춰버리고 19장 달랑 쥐고 참으로 사악하기 그지없는 이 조재연 이 재판관이란 이 자, 어? 이 자, 어디서 감히 5천만 국민의 참정권을 농락을 해! 당장 내려와! 국민의 혈세로서 공직에 들어갔으면 정당하게 법을 지켜야지!
어디서 건방지게 국민의 참정권을 우롱하고 직권남용을 한다 이 말이야. 여기가 북한이야? 여기가 중국이야? 한 번 속았지 더는 안 속아. 조세현 정신 차려. 지켜볼 것이야.